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자, 할 것 없는 공부. 야, 참. 음, 쉬운 공부를 희한하게 어렵게 해가요. 쉬운 공부예요, 진짜. 그러니까 막 조바심 내니까 그게 탈이라. 세상 공부하고는 반대라니까, 반대. 세상 공부는 뭘 알아가야 되고, 뭘 막 내가 노력을 해야 되고, 추구해야 되고, 목표를 저기다 두고 그걸 향해서 달려가야 되지만은, 이거는 목표 지점이 없어요. 아니, 이미, 이미 완성이 돼 있는 이 자리에서 살고 있는데, 단지 생각이 한 번씩 끊어지질 못해서, 생각이 한번 쉬지를 못해서 이 자리가 드러나지 않을 것, 않는 것 뿐인데, 뭘 어떻게 하겠다고. 안 하면 된다니까요. 이 쉬운 놈의 걸 수많은 사람들이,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그러죠. 뭐 백 퍼센트 다 그래, 거의. 막 뭘 하려고 그래. 음. 경전의 말, 어른들이 해놓으신 말씀, 그 희한한 말들 많고 대단한 말들 많고 뭐 위대하고 뭐 심오한 말들 많죠. 그러다 보니까 이 법이 뭐 대단하게 뭐 심오한 것 같고 뭐가 신비하고 위대한 것 같지. <clears throat> 그냥 말이라니까. 그거는 그냥 말이에요. 여러분도 여기에 오시면은 그보다 더한 말도 하실 수가 있어. 응? 더한 말도 하실 수가 있다고. 그거 아무것도 아니에요. 나 살아가는 내 일상의 이야기라니까. 근데 그냥 경전이나 어른들이 그렇게 말을 요란하게 해놔가지고 뭐가 있는 것처럼, 응? 뭘 알아야 되는 것처럼, 뭘 배워야 되는 것처럼 막 그렇게 선전을 해 놓으셨다니까. 저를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. 저 아무것도 몰라. 경전 몰라요. 조사, 선사 이 공부하면서 그런 분들이 계시는 줄 알았어. 아무것도 몰라. 그러다 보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오로지 백 퍼센트 이것만, 이 법만 보고 가다 보니까 걸리는 게 없어요.
이런 말 저런 말 그런 거에 걸리는 게 없어. 그렇다고 뭔 수행을 해봤나? 아예 안 해봤어요. 그런 것도 몰랐어. 그러다 보니까 걸리는 게 없어요. 또 모르니까 이겁니다 하니까 이것만 바라보게 되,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된다니까 공부가. 자꾸 세상에서 배운 지식 아르마리로 이 공부를 알아가려고 하시면 안 돼요. 공부 도중에, 공부 중에 일어난 현상, 어떤 경계체험, 기분, 느낌, 감, 느낌, 감정, 기타 등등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니라니까. 그런 게 일어나면은 그냥 내려놔, 내려놔. 관심 갖지 말고. 자꾸 거기에다 관심 두고 마음 두니까 그게 행여 뭔 줄 알고 거기에 끄달려가고 집착하고, 그 무엇도 아니라니까요. 그냥 이거 하나, 이거 하나. 이것뿐이요. 이것도 뭐가 있어서 이겁니다, 이겁니다 하는 게 아닙니다. 근데 이 자리에 오면은 또 생생해요. 뭐라 말할 수는 없고 뭐 이거다 하고 끄집어낼 수는 없어도 이 자리에 있는 사람한테는 또 이게 생생하다니까. 그래서 있는데 없고 없는데 있다, 이 말이 나온 거라니까. 이런 말이 그냥 내가 실감을 해야 돼. 절절하게 절실하게 실감을 해야지 머리로 생각으로만 이런 말을 자꾸 내뱉으면 안 돼요. 전체가 하나고 하나가 전체다, 이런 말 많잖아요. 그 모든 게 분별을 떠난 자리를 말하고, 말하는 거라니까요. 즉 중도자리를 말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입 다물면 돼. 입 다물고 이것만 보고 가시면 돼. 개구적 착이라고 그러잖아. 입 뻥끗 뻥끗 하는 순간 어? 낭떠러지로 떨어진다고, 어긋난다고. 뭐라 할 게 없어, 뭐라. 그러니까 공부를 하다 보면 내면에서 이런 현상 저런 현상, 이런 경계 저런 경계가 일어나죠. 그런데 그거 무엇도 아니라니까. 그 아무것도 아니에요. 공부 중에 일어난 하나의 어? 현상인 거예요. 차를 타고 가는데 차창 밖에 스쳐가는 하나의 풍경, 풍경이야, 풍경. 그 스쳐가는 풍경을 붙들려고 노력하면 그게 잡아집니까? 그 잡아서 뭐하게. 조금 있으면 그것도 없어지고 다른 현상이 일어나는데 언제까지 그 현상만 붙들고 근본자리, 내 마음 근본자리를 한번 깨쳐버리면 모든 거에서 풀려난다니까.
이 근본자리를 해결을 하실 생각은 안 하고 그 격까지, 격까지만 붙들고 그냥 말단만 붙들고 씨름을 하고 계셔요, 사람들이. 이거 그거, 그런 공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안 하면 쉽게 갈 수가 있는데, 물론 지겹죠. 재미가 없으니까, 단순하니까 지겹고 재미없고 따분하고 졸리고 뭔가가 꺼리가 있고 막 흥미, 흥미가 일어 있어야 막 즐겁고 신나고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세월 가는 줄도 모르고 공부를 하는데 이놈은 도대체가 재미가 없어. 제가 그래 말씀드렸잖아. 재미없는 속에서 재미가 있다고. 응? 재미가 없는데 그 속에 또 재미가 있고 흥미가 없는데 흥미거리가 있어요. 근데 이거 체험하고 훅공목 맞추고 또 일상으로 돌아와 보세요. 세상에 이거같이 좋은 게 없다니까. 변하지 않는 조-, 즐거움. 말아, 이를테면 말하자면 변하지 않는 즐거움. 늘 우리 세상사는 변하잖아요. 어? 즐거움이 오면 또 힘든 일이 오고 늘 반복이잖아. 그래서 뭐 호사다마라는 얘기까지 있잖아요. 좋은 일 뒤에는 반드시 나쁜 일이 온다고. 그렇지만 이, 이거 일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와 버리면은 변함없는 즐거움. 그 즐거움도 뭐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즐거움이 아니에요. 양변을 떠난, 이쪽 저쪽을 떠난, 이법을 떠난, 이분법을 떠난 그 자리에서 즐거움이에요. 그렇다고 뭐 그 자리라는 게 뭐가 있는 건 아닙니다. 와보시면 알아, 와보시면. 이건 뭐 그렇게 어렵다고. 그러니까 쉽게 단순하게 생각하고 공부를 가, 해가세요. 단순하게. 너무 그렇게 범위를 넓힐 일이 아니라니까. 복잡한 것도 아니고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. 이건 쉽다 어렵다 얘기를 할 그런 공부가 아니라니까. 생각을 해, 생각해서 분별해서 자유로워지는 공부인데 어떻게 생각으로 분별로 이 공부를 할 수가 있냐고. 거기에서 한번 벗어나는 공부인데 오도 가도 못하는 은산철벽 앞에 철저히 막히고 거기서 한번 죽고 목 잘리고 통미 쫙 빠지고 육식에서 깔끔하게 벗어나고 통미 깔끔하게 빠지고 그리고, 그리고 나서 뭐 불이도 체험하셔야지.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불이 체험. 음. 이 공부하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불이를 참 엄청나게 위대하게 여기시, 여기시더만요. 근데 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. 제가 해보니까 불이 체험 전까지는 그냥 소 길들이는 과정이야. 그 심우도에 있죠. 날뛰는 소, 소 겨우 <laughs> 길들이는 과정이더라고. 불이를 체험하고 나니까 진짜 배기 공부가 시작되더라고요. 그러면 또 그게 다냐? 아니야.
공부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오셔야 돼. 반드시. 처음에는 세상사가 힘들어서 어? 이 공부를 시작하셨잖아요. 그래서 출세간으로 오셨잖아. 출세간으로 도망을 오셨잖아. 세상사가 힘드니까. 아, 그런데 출세간에 와서 보니까 또 힘들잖아. 이놈 공부한다고. 반드시 세상에서도 벗어나고 출세간에서도 벗어나서 일상으로 돌아오셔야 돼요. 다시 세상으로 또 오셔야 돼. 근데 이제 예전에 그 세상이 아니지. 물론 물질적인 현상의 세상은 똑같지만 내 내면이 이미 예전 그 사람이 아니니까 모든 게 달라져 버려요. 그러니까 모든 이 반드시 세간에서도 벗어나고 출세간에서도 벗어나야 됩니다. 대충 어떻게 막 어정쩡하게 막 어? 경전의 말, 어른들의 말에 뭐 끼워 맞추기 식으로 막 그렇게 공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말에 나를, 말에 내 마음을 막 끼워 맞추려고 그래. 그런 공부 아니에요. 하다 보면 그냥 자연스럽게 모든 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니까. 어거지로 되는 공부가 절대 아니에요. 그냥 어느 날 공부 이것만 바라보고 가다 보면 어느 날 내면에서 뭐 어떤 변화가 와요. 경전의 말, 어른들이 해놓은 말하고 일치하는 그런 변화들이 온다니까. 그러면서 막 경전이 소화되고 이제 법문이 소화가 되는 거야. 이거 절대 어거지로 분별로 망상으로 할 수 있는 공부가 아닙니다. 그러니까 너무 범위를 넓히지 말고 좁히세요. 좁혀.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. 할 게 있는 거에 있는 게 어, 없고 그냥 이것만 보고 가세요. 이거 하나. 이것만 보고 가시면 된다니까. 물론 시간이 걸리고 세월이 어? 걸리죠. 세상 공부도 뭐 하나 하려면은 시간 투자, 노력 투자, 돈까지 또 투자해야 되잖아. 이 역시도 마찬가지예요. 그래도 이 공부는 돈은 안 들어가잖아. 뭐 기복신앙처럼 막 돈 갖다 바쳐야 되고 그런 공부가 아니잖아요. 이거는 내 관심만 있고 뜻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요즘 뭐 유튜브에 넘쳐나잖아요. 내 의지가 문제지. 내 의지만, 강한 의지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이 공부할 수 있어요. 진짜 좋은 공부입니다. 공부 제대로 해보세요. 그냥 대충 해가지고 세월만 보내지 마시고 그 아까운 세월, 응?
금생이 가면은 이제 끝나는 거 아닙니까? 뭐 윤회가 있어서 뭘 다음 생에 또 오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말들을 하시는데, 아니 다음 생에 오면 내가 그놈이 난, 난 줄을 어떻게 아냐고. 흔적도 없는데. 그런 소리, 그런데 혹하지 마시고 지금, 지금 끝내세요. 지금 이 법 만났을 때, 사람 몸 받아와서 이 귀한 법 만났을 때 지금 당장 끝내버려요. 그러면 되는 놈을 뭘 그렇게 어렵게 이 간단한 공부를 백 퍼센트 여기다 올인하고 백 퍼센트 이 법만 보고 가시면 돼요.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. 관심만 여기 두시면 돼요. 머리에서 생각 어마어마하게 일어나죠. 가슴에서 또 막 이런 현상 저런 현상 일어나죠. 그거 뭐 어떡할 겁니까? 내가 공부가 안 돼서 그러는 걸 어쩔 수 없어요. 그런 건. 그렇지만 여기에 제대로 한번 통해버리면 그 모든 거에서 해방이 된다니까요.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, 이 자리 드러나고 목 잘리고 통이 쫙 빠져버리면은 대자유를 누린다니까요. 그리고 나서 나머지 후공부 짧게 마치고 일상으로 돌아오시고, 일상에 돌아오셔서 진짜 살아있는 진실된 공부를 하셔야지. 그 뭐 경전의 이야기, 뭐 어른들의 이야기, 그거 뭐하게 남의 이야기 아무 필요 없어요. 내 살림살이를 꺼내놓을 줄 알아야지. 내 살림살이 갖고 살아야지. 남의, 남의 살림살이 뭐 첫날 만날 귀로 들으면 뭐 할 겁니까? 무한대인 내 살림살이는 어, 놔두고 왜 남의 살림, 살림살이에 귀를 기울여? 내 살림살이 이거, 이거예요. 이거, 이거. 이것뿐이라. 이거 하나만 깨달으면 돼요. 다른 거 없어. 이거 깨닫고 나서 뭐 또, 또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 막 그런 식, 식의 공부가 아니에요. 한 번만 깨달으면 끝나. 한 번만. 한 번만. 이것만 깨, 통하면 돼요. 그럼 모든 게 통해. 통한다, 깨닫는다, 뭐 체험해야 된다, 뭐 견성해야 된다. 이런 것도 다 방편의 말이고, 이 자리로 이제 와, 와서 이 자리에서 또 그런 말을 되돌아보면은 <laughs> 공부 중에 있을 때나 그런 얘기 필요하지. 일상으로 돌아오면은 이제 생각도 안 나요. 이렇게 영상을 찍고 찍으면서 이런 소리를 해도 아무 걸림이 없어. 흔적이 없어. 그냥.
자, 이것뿐입니다. 이것만 믿고 가시면 돼요. 어렵게 골치, 소위 말해서 골치 아프게 생각할 거 아니야, 이 공부. 아니, 골치가, 세상사 골치가 아프고 머리 아파서 이, 이 출세간 공부를 시작했는데, 아이, 생, 세상에 이놈의 공부 시작해놓고 보니까 이 역시 <laughs> 골치, 골치가 아프고 머리가 아픈 공부라. 그러니까 하려고 하니까 그래. 하려고. 안 하고 관심만 가지고 계시면 돼요. 그러면서 법문 꼭 쭉 들어가시고, 어? 법문도 한 선생님 정해서 그 선생님한테만 들어요. 여기 가서 조금, 저기 가서 조금, 뭐 그냥 뭐 맛집 투어하는 것도 아니고, 그래갖고 공부 못합니다. 그냥 기다 싶으면 그 선생님 회상에서 끝내세요. 그리고 나서 불의를 체험하고 난 후에 또 어떤 인연이, 저 같은 경우는 저절로 또 다른 법문을 듣게 되는 인연이 주어지더라고요. 그러니까 내가 여기에 진짜 미쳐버리면 모든 게 저절로 저절로 공부하게끔, 아, 이걸 어떻게 말씀을 전달해야 되나. 그렇게 모든 상황이 만들어져요, 진짜. 그렇게 되더라니까, 제가 겪어보니까요. 완전히 여기에 미치니까는 이 공부만 하게끔 막 인연이 막 착착착 주어지고 막 상황이 주어지고 역경계 막 갖다 들이밀어요. 역경계도 내면에서 일어난 역경계, 외부에서 일어난 역경계 막 갖다 막 <laughs> 들이밀어 공부하게. 그러니까 내 관심의 문제, 내 마음의 문제지. 어? 뭐 어떤 이런 탓 저런 탓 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자, 이거 보입니다. 이거 하나만 믿고 가시면 돼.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. 자꾸 어렵게 생각하지 하지 마시고 어디 뭐 다른 수가 있나 하고 그런 거 없어요. 이것뿐이에요. 자, 이겁니다.